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고자리 요가의 시연 강사입니다. 오늘의 flying 동작은 세일러문 자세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러 가볼까요? 해먹을 밟고 올라옵니다. 양손으로 해먹을 잡고 엉덩이를 뒤쪽으로 보내줍니다. 오른다리를 왼 해먹 뒤쪽으로 보내주면서 해먹 앞쪽으로 다리를 보내 오른쪽 옆구리에 해먹이 오도록 붙여줍니다. 오른다리를 위로 들어 올려 오른손 위로 몽키 자세를 하듯이 오른 해먹에 다리를 걸어줍니다. 해먹을 잡고 몸을 일으켜주면서 오른 허벅다리 위에 해먹이 감기도록 만들어줍니다. 오른손을 해먹 앞쪽으로 보내 왼 해먹을 잡아줍니다. 몸을 뒤쪽으로 회전시켜 주면서 왼손으로 오른 해먹을 잡아줍니다. 오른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려주면서 오른손 위로 몽키 자세를 하듯이 다리를 걸어줍니다. 손으로 해먹을 잡고 올라와 오른다리 오금에 해먹을 걸어주고 엉덩이 사이에 해먹을 끼워줍니다. 왼팔을 해먹 뒤쪽으로 보내주면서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해먹을 잡아줍니다. 해먹의 한쪽 끝자락을 오른발에 걸어주고 다른 한쪽 끝자락은 왼손으로 잡아줍니다. 중심을 잡아봅니다. 오른발에 있는 해먹을 왼발로 옮겨주면서 해먹을 펼쳐줍니다. 내려올 때에는 손과 발에 있는 해먹을 풀어줍니다. 왼손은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보내 오른 해먹을 잡아줍니다. 오른손도 오른 해먹을 같이 잡아줍니다. 오른 다리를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보내 해먹을 풀어냅니다. 왼다리가 해먹에 걸리지 않게 해먹 사이 뒤에서 앞으로 빼내어 주면서 내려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오늘 동작은 마치 미소녀 전사 세일러문을 닮았죠? 우리도 세일러문처럼 우리의 평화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소중한 것을 지키는 멋진 전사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